야, 꼬꼬 많이 컸네. 이제 옥상까지 올라왔네. 야, 너 조금만 날개치면 날아가겠다. 야, 꼬꼬, 너 이거 또 부리로 또 쪼으려고 너 지금 그러는 거지. 거기는 콘크리트 벽이야. 너 쪼아봤자 너 부리만 다친다. 그거 쪼지 마. 그 벽은 쪼지 말아라. 응? 야, 근데 드디어 얘 옥상에 올라왔네. 어휴, 어이, 내려가라 얼른. 응? 내려가. 날러, 날러. 한번 날아봐. 응? 야, 응? 자, 야, 아침 인사 이왕이면 하자. 뛰어내리지도 못하고 어떡하냐, 너 지금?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어떻게 내려갈 거야? 어휴, 많이 컸다. 응? 응? 인사 좀 해야지. 아침 인사, 모닝 인사. 응? 야, 너 벼슬 좀, 수염 좀 만져줄까? 응, 아이, 좋지? 응. 내가 만져주니까 좋잖아. 그래. 어제 이렇게 막 와서 성질을 내가지고 막 부리로 막 이렇게 쪼았냐, 너? 아유, 벼슬도 예쁘다. 응? 응? 꼬꼬. 오늘은 이렇게 착해졌냐, 갑자기? 쓰담쓰담 해줄게. 응? 왜? 배고파? 응? 응? 점프하려고? 아까 아저씨 올 때 막 다 좋아서 막 다 쫓아오더만. 응? 여기 어떻게 올라왔어? 응? 야, 쓰담쓰담. 아유, 야. 요거, 응? 너 수염이 아주 길게 났구나. 응? 그래? 너 아침밥 먹었냐? 지금 아직 7시도 안 됐어. 오늘 25년도 101일째 되는 날이다. 101일째 되는 날. 4월 10일 금요일이야. 금요일 주말. 너도 오늘 저기 불금 돼야 될 거 아니야? 어? 그래, 내일 주말 잘 놀고. 예. 여기를 만져주면 좋아하는가 보구나. 괜찮아? 컨디션? 그래, 그래.